급급 여율령.
<laughs> 내가 도와주면 좋겠어. 내게 기도해라. 내 힘이 신보다 못한 것 같아? 난 뭐든지 할 수 있다. 에이, 라차!
오행 결계진.
하지 말고.
난 뭐든지 할 수 있다. 시간이 되었다.
에이, 라차!
각기연명.
내 고통을 전부 돌려주마.
내 힘이 신보다 못한 것 같아? 난 뭐든지 할 수 있다.
에이, 라차!
저주의 데몬.
원주고지.
이건 마음이 치르는 비명.
내 고통을 전부 돌려주마. 내 고통을 전부 돌려주마.
우리 출격!
내 힘이 신보다 못한 것 같아? 난 뭐든지 할 수 있다.
에이, 라차!
시간이 되었다.
라차!
오행 결계진.
주인님의 명령 거역하여.
내 고통을 전부 돌려주마. 내 고통을 전부 돌려주. 내 고통을 전부 돌려주마.
난 뭐든지 할 수 있다. 저주의 데몬. 난 뭐든지 할 수 있다.
각기연명.
시트노코.
<laughs> 내가 도와주면 좋겠어?
내 힘이 신보다 못한 것 같아? 난 뭐든지 할 수 있다.
헤이, 라차!
시간이 되었다.
원주 고지.
이것이 바로 나의 정의다.
내 고통을 전부 돌려주.
내 고통을 전부 돌려주마.
춤춰라, 복숭아 꽃잎! 아하!
난 뭐든지 할 수 있다. 저주의 데몬!
헤이, 라차!
난 뭐든지 할 수 있다.
간다.
영혼까지 갈갈이 찢어주마.
내 고통을 전부 돌려주마.
개구리 출격! 아,
내 힘이 신보다 못한 것 같아? 난 뭐든지 할 수 있다.
헤이, 라차!
시간이 되었다.
헤이, 라차!
오행 결계진.
이것이 바로 나의 정의다. 내
두고 봐!
내 고통을 전부 돌려주마.
난 뭐든지 할 수 있다. 저주의 데몬! 난 뭐든지 할 수 있다.
각기연명.
헤이!
시간이 되었다.
내 고통을 전부 돌려주마.
내 힘이 신보다 못한 것 같아? 난 뭐든지 할 수 있다.
헤이, 라차!
저주의 데몬!
헤이, 라차!
원주 고지.
영혼까지 갈갈이 찢어주마.
내 고통을 전부 돌려주마.
내 고통을 전부 돌려주마.
내 고통을 전부 돌려주마.
난 뭐든지 할 수 있다. 시간이 되었다.
난 뭐든지 할 수 있다.
각기연명.
시시놓고
저주의 데몬!
내 고통을 전부 돌려주마.
내 힘이 신보다 못한 것 같아? 난 뭐든지 할 수 있다.
헤이, 라차!
시간이 되었다.
헤이, 라차!
오행 결계진.
에이!
내 고통을 전부 돌려주.
내 고통을 돌려주마.
내 고통을 전부 돌려주마.
난 뭐든지 할 수 있다. 저주의 데몬! 날 신이라고 불러라.
각기연명.
에이!
내 힘이 신보다 못한 것 같아? 난 뭐든지 할 수 있다.
에이, 라차!
시간이 되었다.
에이, 라차!
원주 고집.
시시노코. 내 고통을 돌려줘.
내 고통을 전부 돌려주.
장난수는 안 되는군. 내 고통을 돌려주마.
정말 짜증나거든. 아하!
어? 내 힘이 신보다 못한 것 같아? 난 뭐든지 할 수 있다.
에이, 라차!
저주의 데몬!
에이, 라차! 그 원한을 힘으로!
이건 마음이 쉬려는 비명. 음.
내 고통 전부 돌려주.
내 고통을 돌려줘.
이제 내 고통 전부 돌려주마.
난 뭐든지 할 수 있다. 시간이 되었다. 날 신이라고 불러라. 어머, 배짱이 제법인데? 저주의 데몬! 난 뭐든지 할 수 있다.
내 고통을 돌려주마.
에이, 라차!
시간이 되었다. 난 뭐든지 할 수 있다.
데몬!
어? 그 원한을 힘으로!
내 고통 전부 돌려주마. 각오해.
자, 나와 함께 싸워다오.
우리는 납득제비 삼형제. 자, 간다.
이제 좀 살겠네요. 인간은 정말 겁쟁이야.
여러분, 저와 함께 달 구경해요.
날개 칼날!
당신의 마음소리가 들리네요.
생명 연결. 동맛이 어때? 어? 이 정도로는 어림없어.
조술법 생.
무슨 생각을 하시는지 한번 볼까요?
하! 날개 칼날! 꽃 한 송이를 드리죠. 하!
반드시 갚겠어요.
내 분노를 받아라! 날개 칼날!
당신의 마음소리가 들리네요.
하!
반드시 갚겠어요.
동맛이 날개 칼날!
반드시 갚겠어요.
하!
반드시 갚겠어요.
달빛이여. 날개 칼날!
간다.
하!
반드시 갚겠어요.
내 분노를 받아라! 날개 칼날!
기억해 두겠어.
만지지 마. 하! 날개 칼날!
기억해 두겠어. 무슨 생각을 하시는지 한번 볼까요?
그 아픔을 나누어요. 하! 어. 이, 어, 맛있. 날개 칼날!
핫!
오행 결계진.
당신의 마음소리가 들리네요.
에이!
동물 어때?
내 분노를 받아라! 이! 헛!
우리가 바로 최강의 삼형제다.
생명 연결. 날개 칼날!
소술법 생.
무슨 생각을 하시는지 한번 볼까요?
핫! 날개 칼날!